아니, 그거를 좀 아까 가정사라고 부끄럽다고 얘기한 거예요? 임신한 거를?
음.
아니, 왜?
음. <laughs>
근데 임신한 거 알고 출발을 했어요?
아, 그때는 그렇게 좀 완전히 배, 완전 내가 임신했다고는 생각 못했어요. 진짜로요.
음.
근데 태국에서 내가 이렇게 우리가 하는 생리가 있잖아요.
예.
그거 막 건너뛰니까 북한에도 종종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설마 내가 그러리라고 생각 못했어요.
응.
그래서 마지막에는 안 되겠다 해서 도망치자고 우리가 했죠.
음. 음.
도망치려고 다 작두했어요.
음.
음, 어떻게 이분이 장마당의 시장에 뭐 사러 나갈 때 도망치자.
음. 음.
그래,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여튼 시간이 거기서 한 달이 있었어요.
음.
음, 도망치려고 했는데 안 나왔죠. 문 열고.
음. 음.
북한 사람도 못하는 게 있어요.
<laughs> 음.
그 열쇠를 어떻게 작두질 했는데 열리더라고요.
음. 어.
<laughs> 그래서 열고 나왔는데 옷도 다 갈아입었다마다 바깥에까지 우리 지키는 줄 몰랐어요.
음. 어.
<laughs> 아, 진짜 도망 나왔는데 그 밖에 우리를 봐주시는 분들이 딱 서 있더라고요.
<laughs> 왜냐면 잡힐까 봐 보호해 주느라고. 음. 음.
어디 가시려고 그러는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들어온 거예요. 들어와서 그 다음에
음. 그 사람들 자체가 엄청 받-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따뜻하게 대해주죠.
그때는 처음엔 이해가 안 되고 거짓적으로 느껴. 이제 말하잖아요.
어, 왜 잘해주지? 이러고. 어,
안녕하세요 이런 말 자체도 좀 뭐 거짓적으로 좀 무슨 말 자체 왜 그런가.
어,
우리는 안녕하십니까 한다는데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조금 뭐 저렇게 완전 거짓 같은 생각으로 생각했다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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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는. 음, 그게 다 사랑인 것도 모르고.
예,
근데 성경이라는 게 참 이상하더라고요. 암송하고 암기하고 읽고 하다 보니까 어느 대목에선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한다는 그 대목이 사랑한다고 누가 우리를 세상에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음,
어, 이상하다. 사랑한다는 말이 그렇게 꽂히더라고요. 근데 한 번, 두 번 접하는 거하고 달라가지고 참 접할수록 이상하다.
음,
일꾼들이 아침에 온 사람이나 점심에 온 사람이나 일꾼들한테 똑같이 주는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럴 때랑 뭐 깜짝깜짝 놀랐거든요.
어, 북한을 다 평등하게 일해서 나눠 먹자.
음, 어떻게 자본주의 개념에서 이런 게 나올 수 있지? 왜 성경에 이런 게 나오지?
음,
성경에 이러지 말아야 되는데 이건 대체 성경이 주체사상 가져다서 뺏긴 건가?
음, 음,
내가 알고 데는 아니 성경은 십자가는 완전히 간첩 진짜 이다 도적이라서 죽일 정도로 무섭게만 알았는데 성경이 사랑이고 성경이 왜 이렇게 나오지?
음, 음,
깜짝깜짝 놀란 거 있잖아요. 내가 아는 주체사상이 왜 자꾸 여기서 나오지? 왜 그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김일성의 주체사상이 여기서 나오는 것 같지? 그래서 내가 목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음,
내가 주체사상을 잘, 잘못 아는지 아니면 내가 성경을 잘못 아는지 모르겠는데요. 내가 딱 알고 있는 주체사상이 여기서 나왔어요. 아니면 성경이 지금 주체사상에서 뭘 뽑아냈어요?
음,
라고 물어봤더니 김일성이 집안이 몽땅 음, 크리스찬의 집안이어서 주체사상이 여기서 뽑아낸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깜짝 놀랐거든요.
성경을 벤치마킹했지, 악의적으로.
어, 그렇지. 깜짝 놀란 거예요.
음,
그 우리 주체사상을 가만히 터둬가다 보면 좋은 이미지가 막 사회주의라는 개념, 그러니까 좋은 이미지가 거기서 나오거든요.
음, 음,
실현되지 않지만은.
음, 음,
그래서 아, 이해가 되는 거 있잖아요.
음.
아, 이게 진실이라는 게 여기에 있구나.
음.
진정성이라는 게 여기 있고 진실이 여기 있구나.
음.
우린 이때까지 거짓된 삶에서 거짓적으로 이렇게 행동하고 여기에 속여 살아왔구나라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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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는 좀 잘 먹었어요?
그렇죠. 잘해주죠. 우리가 북한에서 금방 왔으니까 모르는 음식이 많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음식들 다양하게 해서 그다음 또 근데 다양히 북한 사람들이 오자마자 뭘 먹기 싶어 했겠어요.
음. 김치?
김치도 그냥 고기죠, 고기. 그러니까 계속 고기를 엄청 사줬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원래 고기를 잘 안 좋아했어요.
어. 음.
근데 그 언분들이 엄청 고기를 좋아하니까 하루 세끼 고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 그렇게 때 이제 한국으로 출발하게 된 거예요?
네, 그렇죠.
어. 근데 태국까지 갈 때 어려움은 없었어요?
어, 있었어요.
음.
라오스, 태국을 산을 넘었는데 고생했어요.
음. 음.
너무 고생했어요.
음.
아, 거기는 뿌러구가 나서서 우리를 인도해 주는데 산을 일행이 저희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음.
중국에서 넘, 중국에서 오래 사시던 분들을 같이 넘겨주더라고요.
음. 그치.
그때가 한 육십 명을 같이 일행을 넘기는데 일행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섭더라고요.
와.
왜냐하면 나이 드신 분들 계시잖아요.
어, 그치.
그분들 같이 일행을 넘기는데 따라 못 오잖아요.
어, 그치.
마지막에 다 와서 들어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감옥 가는 거 아닌가.
응, 그래서 내가, 내가 잘못 선택했나?
음.
내가 왜 아무렇지 않았는데 내가 왜 처처 이때까지 잘 있다가 내가 왜 마지막에 이 길을 선택했을까라는 생각 처음 거기서 후회해봤어요.
음. 음. 음.
마지막에 라오스 길 넘을 때 라오스는 공산국가라고 이미지를 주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라오스 국경을 잘 넘어야 된다라는 생각에서.
네. 음. 그래도 무사히 다 한 명도 안 잡히고 태국까지 들어갔네요.
맞아요. 그래요.
음.
근데 중국에서 우리가 태국까지 가는 버스로상에서는 그때 몇 명은 내렸어요.
음.
내, 어떻게 내리는가 하면요.
음.
우리가 중국에서 라, 태국까지 가는 길에서 그 뿌럭구가 떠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중국 시민권 중, 그 주민등록증을 나눠주더라고요.
음. 예, 예.
그래서 저희도 받고 거기에 일행이 한 명 정도가 한 버스에 탔어요. 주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우리 다섯 명이 직행이고 나머지는 다 중국에 사시던 분들이라 중국말 하고 있죠.
아, 예. 음. 음.
저희가 제일 문제란 말이에요. 우리는 바로 말 시키면 북한말밖에 안 나오거든요.
음. 그쵸.
음, 그런 이미지에서 지금 버스에 딱 탔는데, 그러니까 중국 사람 다 같이 탔거든요.
음. 음.
탔는데 버스가 떠나면 말을 시키면 말하지 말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는 공안에 딱 어디 딱 섰는데 경찰이 그 공안에 올라오더니 시민 주민 검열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처음으로 하나님 접해가지고 기도를 할 때거든요.
음. 음.
그 당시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음.
그래서 처음으로 기도해봤어요.
그쵸.
그 당시 하나님에 대한 기도를, 나 주님을 처음 믿고 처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정말 계신다면 여기서 저 공안이 말 시키지 않고 바로 지나가게 해달라고.
응. 음. 아.
우리 다섯 명이 같이 쭉 탔는데 내 앞에 앉아있는 친구가 훨 실수를 한 거예요. 그 친구가 이렇게 공안에 지나갈 때 뭘 딱 떨군 거예요. 떨구다 보니까 공안하고 눈이 딱 마주쳤거든요.
그 친구가 내렸어요. 말을 시키다 보니까 중국말을 했어야 되는데 중국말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친구가 내리고 내리고 그다음에 또 중국에서 사는 북한 사람들 내렸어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중국말 했는데도 불문하고 왜 내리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뭐 틀렸는지 내리더라고요.
아, 그 뒤로는 어떻게 된지 모르고.
모르죠. 어떻게 됐는지.
아, 잡혀갔겠다, 그러면.
그러니까요. 너무 안쓰럽죠. 저 공안이 그러니까 선택 검열을 하더라고요.
<gasps> 랜덤이네.
내, 어, 내 옆을 바로 지나가게 해주세요. 그 공안이 바로 내 옆을 지나간 거예요.
세상에.
아, 그래 한번 숨 줘해봤네요.
어.
아, 정말 인생은 참 도박인 것 같아요. 숨 죽여보고, 아, 진짜 누가 알까요? 우리, 우리 마음을.
그쵸. 아유.
아, 진짜 지금 편하게 이야기를 하지만,
야, 음. 인생은 그냥 드라마 자체, 그냥 액션 영화다.
아,
이렇게 나도 표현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요.
야, 문득문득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불과 십칠 년 전과 지금 후의 삶이 저는 너무 바뀌어가지고, 근데 그 과정 속에는 어려웠던 일들, 정말 이제처럼 목숨을 걸었던 이런 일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의 너무 평안한 삶을 사니까 그때 그 일들이 오히려 더 막 놀랍게, 어머, 나 그때 어떻게 넘어왔지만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그 수용소 안에서는 우리가 흔히 또 감옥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음, 그렇죠.
어땠어요?
아, 저는 오래 안 있었어요. 열흘 있다 나왔어요. 제가 배 임산부다 보니까. 이거, 음, 음.
둘째를 갖고 탈북을 한 거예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니, 그거를 좀 아까 가정사라고 부끄럽다고 얘기한 거예요? 임신한 거를?
음,
아니, 왜?
음. <laughs>
근데 임신한 거 알고 출발을 했어요?
음, 그렇죠. 아, 그때는 그렇게 좀 완전히 배, 완전 내가 임신했다고는 생각 못 했어요. 진짜로요.
음, 음.
근데 태국에서 내가 이렇게 우리가 하는 생리가 있잖아요.
예.
그거 막 건너뛰니까 북한에도 종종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설마 내가 그러리라고 생각 못 했어요.
음.
전혀 북한에서 고리라고 하잖아요.
음.
고리가 없이서도 없어 전혀 안 걸리댔거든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피임을 북한에서 고리라고 합니다. 음.
아, 여기서 피임이라 해요.
피임 또는 뭐 루프를 낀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 북한에서는 고리라고 해요.
음.
그래서 몰랐어요.
아. 음.
또 저는 또 생리를 뭐 좀 이렇게 건너뛰는 편이라 몰랐죠.
음. 예.
네네. 또 제가 이게 생리를 한 두 달 건너뛰니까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그다음 입술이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입도치.
입덧.
북한은 입술이라 하잖아요.
음.
입도치 생기니까 아, 내가 둘째가 있는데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열흘 만에 나온 거예요.
음, 전 빨리 나왔어요.
그래서 임신을 했다고 얘기한 거예요?
거기에서 다 검진하던데요. 음, 검진하니까 딱 나오잖아요.
음.
<laughs> 네네.
예.
그렇게 하고 바로 우리 여기로 왔죠.
음. 음.
우리 대한민국에 비행기 타고 오잖아요.
음.
네, 비행기 타고, 비행기 타는데, 그 비행기를 처음 타보잖아요.
음.
음, 그 제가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 돼지를 보면서, 우리 꿀꿀이를 보면서, 그 당시, 아, 비행기를 세상에 한번 태어나서 비행기를 한번 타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내가 비행기를 타고 시끄러운데 내렸거든요.
음.
내리면서, 야, 그때 그 사람이 어떡할까? 너무나도 그 감정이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요.
음.
구름을 타도 그렇게 좋을까요? 공항, 우리 내리잖아요.
음. 음.
인천공항.
음.
너무너무 있잖아요.
응,
와, 너무 너무 뭐, 와, 이렇구나. 근데 어떻게 그 황홀한 걸 표현을 못 하겠는 거 있잖아요.
응, 응,
와, 이게 뭐지? 너무 웅장하고 멋있고, 그다음 그 마중 나온 분들 있잖아요.
응. 그치.
하나같이 그 국정분들 너무 그렇게 깍두사게 대해주는 거.
국정원 분들. 응, 응,
와, 우리한테도 깍두시 이렇게 대해주시고, 음, 그렇게 하는 데 대해서 큰 감동을 받았죠.
응. 아, 그래요.
네네.
그러면은 임신을 했기 때문에 배려도 또 엄청 그 있잖아요.
배려는 엄청 받았어요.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저를 제가 열흘에 한 번인가 열흘에 한 번씩 계속 저를 데리고 산부인 부인 있잖아요.
응, 응, 어.
검진을 가는 거 있잖아요.
오, 대박. 맞아.
북한에선 그런 일 없잖아요. 여기는 모든 사람들 다 같이 있잖아요.
어, 네.
방에 있었어요. 독방에 있고 완전 제, 완전 자유지요 뭐.
세상에 너무 놀랍지 않아요, 병원이?
그다음에 놀랍단 정도지 아니죠.
어떤, 어떤 게 놀라웠어요?
다 놀랍죠. 우리가 그런 걸 봤어요.
응,
그리고 어리둥절한 건 둘째고 뭐 하나 뭐 가서 표를 뽑아야 되지.
응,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할 줄 모르잖아요.
응, 응, 응,
뭐 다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동행하시잖아요. 하면 그분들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딱 뭘 봤달까요?
응,
우물 안에 개구리도 그렇지 않죠? 저는 우물 안에 개구리보다 더 했던 것 같아요.
응,
제 생각에는.
음.
너무나도 눈에 들어오는 게 다 황홀하잖아요.
음. 그러면 그 국정원 안에서 입덧할 때 막 먹고 싶은 게 생각이 나잖아요.
음.
얘기했어요?
물어보죠. 뭘 먹고 싶은가 하고.
응, 응,
북한에서 제일 먹고 싶었던 게 저는, 저는 북한에서 또둑국이라면 생각나요?
응. 뚜덕국. 어, 밀가루 이렇게, 어, 어.
응, 또둑국. 뚝뚝 뜯어요, 또둑국. 나 또둑국 먹고 싶다고 말했더니 또둑국이 뭐인지 모르겠대요. 그래서 한번 설명해보래요.
음, 여기서 수제비인데. <laughs> 응,
그래서 또둑국이라고 말했는데 이해가 가야 말이죠. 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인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했어요.
어,
밀가루 이렇게 반죽한다고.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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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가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꼭 해서 감자채를 이렇게 착 채칼채해서 <laughs> 이렇게 어파 양파 닦다가 엮는다고 했더니 그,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가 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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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막 끓을 때 뚜덕국 반죽한 거 이렇게 뚝뚝뚝 뜯어 엮는다고 해서 그게 뚜덕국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뜯어서. 뜯어서 넣으니까 뚜덕국이라는 거죠.
그랬더니 수제비국이래요. <laughs> 같이 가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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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갔더니 음, 수제비국이 깨도 넣고 깨연 수제비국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아, 나 엄청 먹고 또 사가지고도 왔어요.
어, 그랬어요?
어, 맞, 맞는다 정도가 아니죠.
입맛이 맞았어요? 너무 맛있었구나.
너무 먹고 싶었던 찰나인데 나 어제 그렇게 먹고 싶었는지 몰라요.
어, 야, 이게 참, 아, 어,
<laughs> 나 잊혀지는 게 또독국이 뭐인가 하니까 설명이 돼야 말이죠. 반죽을 해서 설명까지 해줘서 <laughs> 내가 그래 이랬어요.
음.
아니, 같은 한국어를 쓰고 같은 말을 하는데 왜 이렇게 안 통하지?
어, <laughs>
내가 이랬어요. 아니, 이게 분단 장벽만 높은 줄 알았더니 언어의 장벽도 높네.
맞아요, 맞아.
<laughs> 지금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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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눈물은 뭐 계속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정말 원래 또 이렇게 임신부일 때 많이 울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울어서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그치, 호르몬 변화가 있죠. 음, 음.
음, 뭐 너무 뭐 손수건 갖고 다니며 울었던 것 같고.
여러 가지 갈등으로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아, 음, 그치.
그러니까 큰딸 생각도 하고, 음, 그다음에 그 둘째에 대한 생각도 하면서 많이 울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참 너무 놀라운 거 많죠. 아, 하여튼 야, 진짜 국가국이랄까요?
음,
대한민국 천, 난 지금도 그래요. 우리 대한민국은 천국이라 할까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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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희들은 천국인데 왜 힘들다 그래? 너무 좋지 않아? 그래. 뭐 그렇게 기분이 좋은데요? 날 보고 그래요. <laughs> 학교 나가면 애들 그래요.
어, 음,
우리 북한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알아요? 지금도 북한 사람들 쌀 일 킬로그램를 벌겠다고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데요.
음, 음, 맞아.
지금도 같아요. 제가 고난의 행군 때 제가 외켠이 잘 살다 보니까 제가 함흥에 우리, 우리 어머니 오빠 큰 집들이 다 잘 살다 보니까 외켠에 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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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애거는 이렇게 바탕이 좋다 보니까 그 당시도 보안소 부부장인가 했어요. 우리 잘 살았는데 고난의 행군 때라 돈 받으러 갔겠죠.
음,
돈 주겠다고 해서 그래 갔는데 진짜 우리 달러를 쓰더라고요.
음, 음,
근데 굶어 죽어서 어느 정도로 굶어 죽는가 하면요. 큰아버지가 우리 외삼촌이죠.
음,
외삼촌이 차 갖고 나오겠대서 역전에 서 있, 기다리라고 해서 역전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지금도 생생하게 난 시체를 그때 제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서 있는데 이렇게 이게 뭐야 구루마 딸딸이에 안내원들이 구루마에다 아이들 시체를 싣고 나오는데 제가 내가 거기서 사십 분 정도 우리가 서 있었어요.
음, 음, 음,
시체를 달구지 세 달구지 실어, 실어 갈 수 있는 달구지 양을 갖다 불에 넣는데 이렇게 꿈틀꿈틀거리는 아이들이 있고 이게 바지 보니까 오줌똥을 싼 아이들도 있단 말이에요.
아, 음,
세 달구지 갖다 불에 넣더라고요. 어떻게 세 달구지인가 아는가 하면요. 달구지가 세 개가 와서 아이들을 막 집어 싣고 가는 거 있잖아요.
아,
굶어 죽은 아이들인 거예요. 굶어 죽은 아이들이.
음,
순 아이들이. 나는 그래서 지금도 그래요. 고난의 행군 때 어디에서 사람 제일 많이 죽었는가요? 그러면 있지. 함흥 것 같아요. 그래요. 왜냐면 난 내 어릴 때 내 봐서 내 눈으로 봤거든요. 사십 분을 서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사람이 나쁘지 않죠.
음. 어, 세상에.
나 우리 학교에서 내가 북한 사람들 우리 중독 상담학과 저 혼자거든요.
음, 음. 탈북민이. 예.
음, 탈북민 환자인데 우리 가 아이들 그래요.
음,
북한 사람들 참 좋다 멋있다 그래요. 왜 그런가 하면 내가 멋있는 게 아니고요.
어,
이렇게 나누며 사는 삶을 보고 누나는 참 부자인가 봐요. 그래, 그래. 아, 부자 아닌 건 아니다.
어,
뭐 왜 내 마음은 항상 부자야. 그래 왜?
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누나가 너무 잘 나누잖아요.
응,
그럼 뭐나 혼자 안 먹고 항상 나눠주고 그리고 북한 음식도 항상 해가지고 가서 다 나누어주고 늘 그래요.
어, 음, 예,
마음이 부자니까 부자라 하자 그러거든요.
음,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우리 북한 사람들 마음이 참 어때요?
음, 음,
그 나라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음. 그렇게 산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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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지금도 그래요. 우리 북한 사람들 마음이 안 그래요. 근데 오래된 사람들 내가 만나봤는데 그 사람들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은희 씨 너무 그러지 마세요.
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렇게 하면 한국에서 못 살아요.
왜? 너무 나누지 말라.
그래서 내가 언니 한국에 온 지 얼마 됐어요?
응,
그러니까 이십 년 됐대. 그래서 언니 한국 사람 다 됐네요.
음,
그랬어요. 자, 어, 자본주의 사람 다 됐네요. 내가 그랬거든요.
음, 음, 음,
음, 날 보고 너무 나누며 살지 말라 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나눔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언니가 너무 많이 나누니까 조금 이렇게 걱정이 돼서, 어,
나누는 것 같아서 어, 조금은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언니, 나도 내 밥그릇은 차지하면서 살거든요.
음, 음,
나도 빈몸에 왔는데 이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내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언니가 말하자는 얘기를 제가 알 것 같아요.
<laughs> 음,
물론 저 불량배 국가에서 결국엔 주민들을 그렇게 내모는 거잖아요. 그래서 비록 그렇게 살았지만 제도적이고 인권이 살아있고 온전한 나라에 오니까 나도 이렇게 변화가 됐다.
음. 내 마음은 그 말이었죠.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살던 내 몸이 이게 와서는 이렇게 나누며 살다 보니까 심지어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나를 자지할 정도로 내 말이 그 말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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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 그렇죠.
나 그렇게 살았잖아요. 내가 십팔 년도까지, 십구 년도까지. 근데 이렇게 변화된다는 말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이죠.
음, 음, 아주 오늘 좋은 이 토론의 방송 같습니다. <laughs>